내가 또 요양원에서 사실은 정말 놀란 게 뭐냐면 우리를 막 때리고 할퀴고 꼬집고 막 힘도 장사야 막 이런 분들이야. 다 그런 분들인데 그분들이 내가 또 요양원에서 사실은 정말 놀란 게 뭐냐면 거기 어르신들 병명이 다 있어. 근데 다 고생하신 어르신들 세대야. 그때 90대, 80, 90대. 그 뭐 우리나라 그 저기 전쟁도 겪고 일제강점기도 거치고 고생 고생해서 이렇게 자식들 키우고 이런 분들이야. 그런데 우리를 막 때리고 할퀴고 꼬집고 막 힘도 장사야. 다 그런 분들인데 그분들이 대다수가 우울증이 있다는 거야. 거기에 놀랐어. 이렇게 들여다보면 다 우울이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처럼 아, 나 우울증에 걸린 것 같아. 나 약을 먹어야 되겠어. 병원에 가야 되겠어. 이렇게 말을 못했을 뿐이지 진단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그런 상황에 놓여지면 다 우울하지 않을까?
우리 사회에는 언제부터인가 노년의 미덕처럼 여겨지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지갑은 열고 입은 닫아라. 여러분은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얼핏 들으면 멋진 어른의 자세에 대한 충고 같지만 저는 한편에 숨어 있는 다른 뜻의 서늘함을 느낍니다. 조금 비약해서 말하자면 마치 노인들은 돈을 쓸 때만 환영받을 수 있고 그들의 말을 듣고 싶지는 않다 하는 생각이 차갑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노인들은 이미 노화로 인해 대부분의 사회적 관계에서 점점 더 투명 인간처럼 고립되어 갑니다. 그들에게 그런 말은 고립감의 골을 더 깊게 하고 스스로를 섬에 가두게도 하죠. 고립감은 외로움이 되고 외로움은 곧 우울함으로 번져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마음의 병은 의학 처방만으로 고쳐지기 어렵고 바쁜 가족들의 도움을 기대하는 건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렇게 삶의 가치를 잃어버린 노인들은 결국 허망한 선택을 하기도 하는데요.
처음에 들어오셨는데 이미 그 당시에 90이 넘었으면 이미 굉장히 이제 연로하셨는데, 근데 아들이나 뭐 이런 가족들이 뭐 우르르 오진 않았지만 느낌상 거의 이분도 뭐 임종이 뭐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으니까 치매라기보다 귀가 안 들리셨어. 귀가 안 들리시고 얼마 안 남았다는 거를 의사로부터 들었겠지. 그러니까 요양원에 그렇게 되면은 등급을 못 받고 자기 자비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 아내와 같이 있고 싶다 이래서. 그러면은 금액을 많이 재금액을 내고 저기 건강보험공단에 그 혜택을 안 받고 들어올 수 있어. 그래서 입소를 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런데 그분이 들어오자마자 귀가 안 들리니까 필담을 했어. 이렇게 이렇게. 근데 할아버지 옆에 무슨 책이 놓여 있었냐면 당나라 시 번역한다는 그게 있어. 근데 그게 아주 오래돼갖고 완전히 바래고 막, 그래서 이게 어르신이 책 읽으세요 그러니까 이런데 이미 기력이 쇠해서 그냥 폼으로 하나 갖고 오신 건지 애착 인형처럼 갖고 온 건지 모르겠는데 옆에다 항상 놓으셨어. 근데 이렇게 스케치북에다가 여기는 어디인가요? 이 병원에서는 안락사를 안 시켜주나요? 라고 이렇게 물었어. 그래서 내가 여기는 요양원입니다. 그리고 어르신, 우리나라는 아직 안락사 제도가 없습니다. 그리고 왜 그러세요? 자식들도 아직 아버지가 건강하시길 바라실 텐데요. 했는데 먹히나 그게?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하시더니 어느 날 자기를 아내가 있는 방으로 데려다 달라고 하셨어. 이렇게 필담으로. 근데 이 할아버지가 아내한테 대화가 안 통해. 못 알아보셔. 남편도 아들도. 그게 이제 중증치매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밤에 몰래 이렇게 들어가면 소리가 나니까 누구 아빠 도둑이 들었나 봐요 이러셔. 그래서 휠체어에서 이렇게 이제 여러 명 부축해갖고 휠체어에 앉히고 그 침대와 침대 사이가 넓진 않아. 그래서 이렇게 딱 갔는데 이분이 말없이 한 10분 정도 아내를 바라만 봤어. 바라만 보고 아무 말도 안 했어. 말 못 하시잖아. 그리고 아내도 몰라. 그냥 껌뻑 껌뻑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그리고 가셨어. 짠하지? 나 정말 짠했어. 근데 왜 그 순간 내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나서 오셔가지고 이제 하루에 딱 두유 한 개만 드셨어. 모든 밥상은 거부. 곡기를 끊었어. 그런데 물도 안 드셔. 딱 두유 하나. 근데 아들이나 딸이나 누구도 호출도 건넸을 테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을 거 아니야. 아들이 일절 상관을 안 했어요. 아들이 오지도 않았고 어떤 선택도 강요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 이제 9일을 드시다가 결국은 돌아가셨어.
그 어르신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으나 삶의 끝에서 느꼈을 극도의 외로움과 우울감은 한마음으로 느껴져서 코끝이 찡했습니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노년의 삶을 혼자 견디다가 쓸쓸히 퇴장하는 노인들을 생각하니 너무 안타깝게 느껴졌어요.
최근 홀몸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AI 돌봄 인형이 지방자치단체 핵심 복지 서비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르신의 머리를 쓰다듬자 인형이 대답합니다. 할머니, 오늘 날씨가 추운데
그러던 중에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AI 돌봄 인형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소식을 접하며 굉장히 복합적인 감정이 들면서 충격을 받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실지 궁금해요. AI 돌봄 인형은 지자체와 보건소에서 고독사 예방과 돌봄을 위해 보급하고 있는 공공서비스의 일환입니다. 효돌이, 초롱이, 다솜이같이 친근한 이름에 귀여운 손주나 동물의 모습을 한 인형이 24시간 노인들 곁을 지키는 도우미 역할을 한답니다. 단순히 녹음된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센서를 통해 어르신과 대화를 주고받으며 필요한 정보를 주기도 하고 감정이나 생각을 나누기도 하죠. 묻는 말에 대답해 주는 것은 물론 할머니 사랑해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하며 먼저 말을 걸어 적막을 깨주기도 해서 실제로 사람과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주고요. 깜빡하기 쉬운 약 복용 시간이나 약속 시간을 알람처럼 챙겨주죠. 가장 중요한 건 안전 모니터링인데요. 어르신의 움직임이 일정 시간 감지되지 않거나 살려줘, 아파 같은 위급한 단어를 외치면 스스로 위급 상황을 판단해 즉시 119나 복지사에게 구조 요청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르신들의 치료와 구조에 실질적인 결과를 내고 있어서 점점 확대되고 있어요. 관련된 다큐나 뉴스를 보면 할머니 일어날 시간이에요 라며 기상을 돕는다거나 식사 때는 반찬 골고루 드세요 라고 잔소리를 하기도 하고 옛날 이야기나 트로트를 들려주기도 해요. 남자친구를 소개해달라는 할머니의 장난에 실제로 어떤 할아버지를 소개하며 대화해보라고 말해 놀라서 기계를 꺼버렸다는 할머니의 말에 웃음이 터지기도 했습니다. 인형을 사람처럼 앞에 두고 대화하는 모습이 처음엔 너무 생소하고 낯설게만 느껴졌는데요. 세상에 대해 여러 가지 격세지감을 느끼고는 있었지만 생각지 못한 풍경에서 보여진 시대적 변화가 충격적으로 다가왔죠. 가족이나 사회가 해야 할 위로를 차가운 AI 로봇이 대신해주는 현대사회의 자화상의 서글픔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면서 다른 점들이 보이기도 했어요. 아침에 눈 뜨는 게 제일 싫었다는 어떤 어르신이 AI 인형 덕분에 눈을 뜨고 살아갈 이유를 다시 찾았다고 해요. 어떤 분은 인형과 지낸 후에 치매 증세와 우울증이 호전되었다는 의사의 소견을 받기도 했죠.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어르신의 인생이나 그때그때 감정과 생각들을 물어봐주고 반응을 해준다는 것. 비록 그것이 기계일지라도 지독한 외로움과 우울감에 빠진 분들에게는 그런 교감이 현실적인 가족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아닌데 사람처럼 대하는 모습이 무척 낯설었고 노인들에게 가장 멀게 느껴지는 첨단 AI 기술이 가장 밀접한 공간에서 활용이 된다는 점에서 놀라기도 했지만 결과적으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대체해주는 현상을 보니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이 들었죠. 말로만 듣던 초고령화 시대가 눈앞에 펼쳐지고 나 또한 빠르게 입장 순서가 다가오고 있음을 느낍니다. 어쩌면 지금의 노인들이 AI나 로봇의 케어에 불편을 느끼는 마지막 세대가 될 수도 있겠구나 생각도 듭니다. 어떤 어르신이 그러시더군요. 사람은 훈기로 살아가는 거라고요. AI 인형이 바쁜 자식을 대신해서 그런 훈기를 대체해주는 시대에 막 접어들었다는 생각을 하니 씁쓸한 느낌이 들면서도 다행스럽게 생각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점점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유연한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돌봄 인형을 보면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가족 대신 인형을 앞에 두고 대화하는 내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상상하는 그 순간에는 여전히 누군가가 가까이 있어서 너희 집 효돌이는 잘 있어? 우리 집 꽃순이는 잔소리가 너무 심해. 이렇게 웃으며 사사로운 대화를 나누고 있네요. 돌봄 인형과 대화하는 여러분의 모습, 어떤 마음으로 상상이 되시나요?